북수원 IC 오늘 올게요? 뭐 공연 있는데 오늘? 아니 봤다며. 아, 대연아우가 와야 또 자리를 빛내줄 거 아니여. 아니 나는 항상 그 얘기하는데 대전에서 대연아우 예술 쪽에 모르면은 다 간첩이라고. 아니 가수 중에, 아니 대전 출신 가수 중에 대연아우 모르면 간첩 아니여? 아니야? 너 또, 내 또, 아 그래서 내가 맨날 실없는 소리 한다고 하는구나. 어? 아, 나 대연아우님 나 딱 그 얘기하면 다 할 줄 알았는데. 어? 아이 들어가봐 페이스북. 저기 만년동 거기 뭐 만년동 거기 있잖아. 그 저기 그 KBS 앞에 거기 뭐야 거기. 아니야, 예. 그 옆에 옆에 있는 건물인가?
맹심 없어. 급하게 회전하는 대우다.
아니 여러 명 같이 하던데. 여러 명이 같이 하는 거잖아. 입장권 무료지. 아, 무료면 올 거야? 아, 무료야, 무료. 에이, 그래도 가면은 10,000원이라도 이렇게 봉투에다 넣어야지. 거기 깡통에다가.
잠시 후
아, 춘세, 오늘 춘세 만석인데, 예약이? 아, 아우님 예약서, 아니, 아우님 그 예약이 없었던 것 같은데 내가 물어볼게. 예약 있었나?
약 2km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아니, 오늘, 그렇구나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어, 아, 아, 아. 아니야, 몇 명 같이 와. 피아니스트랑 몇 명. 그래, 다 있어. 어, 아니, 대연아우가 오늘 뭐, 4개 예약한 거요?
약 500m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네 테이블 예약했어? 어? 춘세? 아, 춘세 못 가겠구만, 오늘. 만석이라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아, 그렇구만.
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아, 어디? 춘세? 춘세, 아니, 끝나고 가. 그 공연 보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, 아니 요즘에 차 끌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? 아니 내가 잘 몰라서 그래. 아니 저녁에 차 끌고 다니는 사람 있나? 요즘 아니 송년회 때 송년회가 많은 시절에
약 1km 앞 시속
오라방 1km 앞
원래 저기
100km 이동 시
100km.
차 놓고 다니지 않나?
구간입니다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아 나는 그 대리비가 아까워서 차를 놓고 가. 아, 술값이 아까워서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그렇지. 그래서 그냥 그래서 버스 타고 간 다음에 좀 걸어 걷고 어? 같이 같은 방향 있으면 같이 픽업해서 가는 거지.
형님 때문에 나 감기 걸렸잖아요, 지금.
왜?
약 500m 앞 시속
<laughs> 왜?
통화를 막 1시간 반, 2시간씩 하니까 피곤해가지고.
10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 누가 보면은 어? 아우님 막 겁내 막 밤새 일하는 줄 알고서 어?
아, 힘들어요.
어?
일 안 해도 힘들어. 내가 일을 안 하니까 힘든 것 같아.
아, 아, 그래도
참, 일을 하면 안 힘든데. 일할 때는 9시에 7시까지 가가지고 1시간만 청소하고,
헛솔 식당 100km.
어,
12시, 1시까지 수당도 안 주는데 초과 근무하고 이렇게 퇴근했어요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,
그래서 안 피곤했는데.
이야, 아, 아우님 대단해.
만년동이네, 만년동.
아, 오늘만 해도 모임이 세 개네 또. 아, 나 씨. 송년 모임이.
형님을 저기 뭐야, 초대한 모임이 맞는 거예요.
아, 나는 초대 안 해도 가.
그러니까 초대한 거 아니고 그냥 페이스북에 올라온 모임이 생기라는 거잖아.
막 가면은 다 명찰이 있더라고. 아니 나는 신청도 안 했는데 명찰이 있더라고. 막 무슨 국장 뭐 막 그런 거 있잖아. 아니 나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. 막 그 막 뭐 이렇게 자꾸 직함을 줬어. 어? 그거 쓰잘데기 없는 거 아니야? 직함? 뭐 운영위원 뭐 어? 뭐 부회장 뭐 막 이런. 아니 뭔데 그게 뭐. 아, 공수원.